촉산검협전 36화 불타는 자운사. 음적을 벌하려 음란 소구를 활활 태우고 서곡주를 구하려 자운사를 발칵 뒤집네. 지통이 수하들을 데리고 급히 달려나갔다. 잠시 후 창고며 밀실이며 사방이 불길에 휩싸였다는 보고가 줄줄이 전해졌다. 용비와 유덕은 밀실에 불이 났다는 말을 듣고 제가 품던 여인이 생각나 마음이 급했다. 유덕은 이미 뛰쳐나갔고 용비가 서곡주를 가리키며 법원에게 단단히 일렀다.
이 계집은 잠시 맡길 테니 잘 지켜야 할 겁니다. 만약 놓치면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그러고는 사람들과 함께 불을 끌어 달려갔다. 용비와 유덕 외에도 밀실에 불이 났다고 하니 아끼는 여인을 걱정하며 앞다퉈 달려가는 통에 대전에는 법원, 서곡주, 효월과 그의 제자 둘만 남았다. 서곡주는 용비가 자리를 뜨자 도망갈까 생각했지만 방금 용비가 한 마리 걸렸다. 자신은 법원의 상대도 아니거니와 효월은 훨씬 강한 고수가 아닌가? 섣불리 움직였다가 더 큰 화를 자초할지도 모르니 한옆에서 분을 삭일 수밖에 없었다. 이즈음 후전에서 시작된 불길은 밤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자운사를 통째로 집어삼킬 듯 점점 더 거세게 타올랐다. 사실 효월은 이 불길을 잡을 수 있지만 수수방관했다. 지난날 한순간 분한 마음에 아미파를 등진 배신자이지만 원래 사악한 사람은 아니었다. 그렇다면 왜 수수방관했을까? 애초에 이 대결을 돕기로 한 이유는 이 기회에 아미파에 복수할 수 있으리라 여겼기 때문이다. 한데 직접 와서 보니 이미 글렀다 싶었다. 마침 여기저기에서 불이 났다는 보고가 이어지자 아미파의 소행임을 눈치챘다. 사창굴이나 다름없는 자운사를 잿더미로 만들려는 것이리라. 어차피 이곳은 이번 대결을 위한 본거지였을 뿐 크게 쓸모있는 곳은 아니라 그냥 타버리게 내버려 둔 것이다. 어느 정도 불길이 잡히면 천천히 나가서 불 지른 놈이나 직접 잡을 생각이었다. 그래서 바깥 상황은 신경 쓰지 않고 그 사이 서곡주를 도망가게 할 생각이었다. 그런데 뭔가 단단히 오해했는지 말을 꺼내기가 무섭게 서곡주가 욕을 퍼부으니 제대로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주홍과 녹청은 서국주의 불손한 태도가 거슬렸지만 사부가 그저 웃으며 별말이 없으니 함부로 나설 수도 없었다. 잠시 후 많은 사람이 뛰어든 덕분에 불길이 점점 잦아들었다. 서국주가 초조해하며 도망갈 방법을 고심하는데 바로 옆에서 누군가 나지막이 속삭였다.
고행두타의 제자 소화상입니다. 동해에서 몇 번 뵈었지요. 좋은 뜻으로 오신 모양인데 어려움에 처한 것 같아 구하러 왔습니다. 저는 아직 무영검을 완전히 익히지 못해 사부처럼 몸을 숨긴 채 공격할 수는 없고 무영검둔 비행만 가능합니다. 잠시 후에 제가 모습을 드러내면 제 소매를 잡으세요. 함께 무영검둔을 타고 도망갈 수 있을 겁니다.
서국주는 조금 전 밀실에서 나올 때 마주친 낯익은 어린 화상이 떠올랐다. 그래서 낯이 익었구나. 내심 기뻐하며 눈을 크게 뜨고 소화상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렸다. 이때 효월은 효월대로 고심이 깊었다. 무당파 고수들과 대부분 일면식이 있고 특히 서국주의 사부 반변 논의는 대단한 실력자라 척을 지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구자모 음홍검을 쓰는 용비와 그의 사부도 앞으로 도움을 받아야 할 실력자이기에 공공연히 반목할 수는 없었다.
하하.
벼랑간 웃음소리가 들려 돌아보니 작고 통통한 소화상이 나타나 서국주 옆에 서 있었다. 법원은 조금 전 소란을 피웠던 아미파검협 중 한 명인 소화상을 알아보았다. 누구를 부르고 말고 할 것 없이 바로 뒤통수를 쳐 검광을 날렸다.
효월선사, 저놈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소화상이 고개를 까딱하며 이미 사라진 터라 법원의 검광은 허공을 가르고 돌아왔다. 서국주와 소화상이 무영검둔을 타고 도망가자 효월이 소매를 펼치며 검광을 타고 뒤쫓아갔다. 한데 소화상은 대체 어디 있다 나타난 것일까? 소화상은 앞서 대전 지붕에서 자운사 무리와 겨루던 중 벼랑간 유덕의 홍사가 쏟아지자 미처 재금선을 챙기지 못하고 홀로 무영검둔을 타고 도망갔었다. 잠시 뒤 돌아와 재영훈이 오운신교망으로 재금선 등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확인한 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처음에는 옥천관에 돌아가 도움을 청하려 했으나 숭산일호의 허락을 구하지 않고 멋대로 나왔다가 실패하고 돌아가면 크게 혼날 것이 뻔해 그만두었다. 더구나 홍사의 붉은 빛이 온 하늘을 뒤덮고 있으니 수시로 동태를 살피러 오는 취도인 등이 이미 보고했을 것이다. 소화상은 악의 무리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 모두의 시선이 대전에 쏠린 사이 후전을 뒤집어 놓기로 하였다. 어디에서부터 시작할까 궁리하며 주위를 둘러보다가 가산 뒤편 석굴로 사라지는 요의를 발견했다. 그냥 죽여버릴까 하다가 무슨 짓을 하려는지 궁금해 무영검둔으로 몸을 숨기고 석굴로 따라 들어갔다.
갑자기 발걸음을 멈춘 요일이 큰 돌을 밀어내자 쇠고리가 나타났다. 쇠고리를 왼쪽으로 세 번 돌리자 드르르 소리가 울렸다. 곧이어 지하 굴이 나타났다. 폭과 너비가 8척쯤인 정방형 공간에 등불을 환히 밝혀놓았고 그 끝에 아래로 내려가는 반듯한 돌계단이 보였다. 돌계단을 내려가 2장 남짓 더 들어가니 막다른 석벽이었다. 유리등 불빛이 밝아 석벽에 새긴 개대환이라는 글자가 똑똑히 보였다. 요일이 환자 앞에서 손잡이를 돌리자 막다른 석벽이 문처럼 움직였다.
죽일 놈들.
요일이 안을 들여다보며 나지막이 욕을 뱉고는 휙 돌아섰다. 소화상은 이곳이 흉승들의 음욕을 채우는 밀실이라고 짐작했지만 요일이 왜 욕을 하는지는 몰랐다. 요일이 나간 후 밀실을 들여다보던 소화상은 눈이 뒤집힐 뻔했다. 이곳 밀실은 공간이 넷으로 나뉘어 있는데 요일과 소화상이 들여다본 방이 유덕과 망두타가 재미를 보던 곳이다. 망두타는 유덕이 황급히 나간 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여자와 놀아났다. 그렇게 한바탕 거사를 치렀는데 문득 양화가 생각났다. 평소 탐내는 사람이 많아 쉽게 손대지 못했는데 지금 다들 한창 싸우느라 양화를 건드릴 사람이 없지 않은가? 절대 놓칠 수 없는 기회라 여겨 당장 옆방으로 갔다. 이때 양화는 유덕이 중요한 순간에 급보를 받고 갑자기 나가버리자 불쾌하기도 하고 조금 전 유덕과 시시덕거리며 마신 술 때문에 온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었다. 한가할 때 잠이나 잘 요량으로 침상에 누웠는데 이날따라 잠이 오지 않아 계속 뒤척였다. 잠시 후 옆방에서 작은 신음이 들리더니 갈수록 격해졌다. 유덕이 나갈 때 망두타도 따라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이불 귀퉁이를 움켜쥐고 입술을 꽉 깨물며 욕정을 삭이느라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옆방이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누군가 제 방으로 들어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망두타가 아무도 없는 틈에 재미를 보려는 것이리라. 천성이 음탕한 양화는 그렇지 않아도 욕정을 삭이기 힘들었는데 갈증을 풀어줄 사람이 오니 기쁘기 짝이 없었다. 망두타와 양화는 한바탕 농탕지를 벌이고도 충족이 되지 않아 다시 옆방으로 건너가 셋이 함께 뒤엉켰다. 요일과 소화상이 잇따라 고개를 들이민 것이 바로 이때였다. 요일은 너무 혐오스러웠지만 자주 봐온 광경이고 망두타를 이기지도 못하니 감히 나설 수 없었다. 하지만 천성에 올곧고 악을 증오하는 소화상은 이런 추악한 행태를 그냥 넘기지 못하고 바로 뛰어들었다.
네 놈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왔구나. 감히 부처님이 계신 곳에서 음란한 짓을 하다니. 오늘 그 죗값을 치르거라.
망두타는 갑자기 침입자가 나타나자 위험을 감지하고 대결 자세를 취했다. 하지만 소화상의 검광이 눈 깜짝할 사이에 망두타와 양화의 머리를 날려버렸다. 침상에 벌거벗은 다른 여자가 기절해 있었으나 더 이상 살생을 원치 않아 망두타 머리통을 들고 쏜살같이 밖으로 나왔다. 뒤쫓던 요일의 행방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다. 소화상은 다시 석벽 앞으로 돌아가 여기저기 더듬으며 앞문장치를 찾았다. 쿠르릉, 과연 석벽이 움직이면서 한 사람이 들어갈 만한 통로가 나타났다. 소화상은 제 실력을 믿고 주저없이 과감하게 통로로 들어갔다. 몇 걸음 가지 않아 문이 반쯤 열린 석실이 있어 안을 살펴보았다. 방금 뒤쫓던 화상이 침상에 누운 여인에게 무어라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요일이 서곡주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중이었다. 소화상은 처음에 두 사람이 은밀한 사이인 줄 오해했으나 가만 보니 무언가 사정이 있는 것 같아 경솔하게 나서지 않았다. 통로 입구에서 기다리다가 장난기가 발동해 두 사람이 나올 때 망두타 머리통을 집어던졌다. 소화상은 달빛이 밝은 밖에 나와서야 서곡주를 알아보았다. 일전에 동해에서 만난 적이 있는 서곡주 자매는 무당 문화의 실력자이다. 두 자매 모두 바르고 자질이 훌륭하다고 들었는데 어쩌다 자운사 무리에 섞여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무영검둔으로 몸을 숨긴 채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고서야 어떤 사정인지 알았다. 재영훈 일행의 상황을 살피러 대전으로 돌아가려는데 천지를 뒤흔드는 우레소리가 들렸다. 사부가 틀림없었다. 반가운 마음에 얼른 날아갔으나 이미 재영훈 등을 구해간 뒤였다. 원래 사부를 따라 돌아가려 했는데 효월과 자운사 무리가 대전에서 논의를 한다기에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였다. 효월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기에 감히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찍이 몸을 숨긴 채 귀를 기울였다. 잠시 후 서곡주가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떠나려다 용비에게 가로막혀 용마루에 꼼짝없이 발이 묶였다. 소화상은 대전에서 오가는 이야기를 듣고서야 서곡주의 사정을 확실히 알았다. 본래 나쁜 사람이 아니니 구해야 했다. 그래서 몸을 숨긴 채 서곡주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던 것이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